안녕하세요. 설향난원입니다. 자, 첫 번째로 삼반 단엽, 무명 삼반 단엽입니다. 한촉의 신화고요. 예, 작년 촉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완전한 한엽변에 삼반 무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네, 떡잎도, 떡잎에도 삼반 무늬 이렇게 기가 막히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신화 또한 네, 완벽하게 또 단엽으로 성장 중에 있습니다. 감이 오시죠? 얼마나 좋은 종자인지. 네, 제가 팔기 싫은 종자. 예, 뒤에 벌브까지 달려서 엄청 건강할 수밖에 없어요. 뒤에 뿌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그랗게 이렇게 한엽변이 매력인 종자. 길이를 보시면 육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 조금 넘습니다. 딱 좋은 사이즈의 배양하기 좋은 네, 종자. 실물이 훨씬 좋은 종자입니다. 받아보시면 아마 내심 놀라실 겁니다. 뿌리를 보시면 뿌리 또한 완벽하게 건강합니다. 이렇게 우수한 종자, 누구나 탐내는 종자 팔십에 제가 드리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강추! 두 번째로 무명 엽성 황중투입니다. 예, 눈이 환하죠? <laughs> 시원시원하게 생긴 중투, 후육의 한엽성입니다. 보기만도 딱 들어오죠. 매력적인 예, 색감도 황이고 진청의 녹화를 썼어요. 예, 신화 또한 이렇게 늠름하게 기세 좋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녀석의 또 독특한 매력이라면 잎장마다 이렇게 노코로 들어가 있어서 나름의 또 매력이 넘치는 종자입니다. 게다가 끝 하나 타지 않는 배양하기에 딱 좋은 종자입니다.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 센티미터. 어느 명명품을 옆에 내놔도 꿀리지 않아요. 예, 실물에 가깝게 촬영을 하려고 노력은 합니다만 참 안됩니다. 그죠? 실물이 훨씬 좋습니다. 뿌리 또한 건강하고요. 이 멋진 종자 사십오만 원이면 됩니다. 노려보세요. 중투 좋아하시는 분? 네, 마지막으로 삼 세판 <laughs> 엽성 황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예, 중투 요 앞에 또 중투랑은 또 다른 맛이 나죠. 앞에 종자가 예, 우아한 맛을 뽐냈다면 요 종자는 까랑까랑한 아주 매운맛이 나는 톡톡 튀는 예, 중투입니다. 예, 색감이 아주 끝내줍니다. 우선 길이를 또 <laughs> 보시면 길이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예, 이 녀석은 색감이 진짜 끝내줍니다. 예, 진청의 색대비도 좋은데다가 신화가 이렇게 백으로 출하해서 가을에 극강 중투로 발전하는 예, 아주 매력적인 우수한 종자입니다. 예, 이 녀석을 사십오만에 드릴게요. 뿌리, 뿌리 건강합니다. 신화뿌리 내렸고요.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Can we take our time?
여러분 잘 보셨는지요? 정말 좋은 종자 소개해 드렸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설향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